꼭 필요합니다. 지금 대법관 일 인당 연 사천 건에 가까운 사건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 그중에 팔십 퍼센트 대법관이 직접 기록을 안 읽고 연구관의 보고서에 의해서 판단을 내리는 건데 신건조라 그래서 아예 초입에서 그냥 심리 불속행 기각으로 팔십 퍼센트를 날려버립니다.
네.
우리 헌법이 보장되고 있는 삼심제가 제대로 구현되고 있지 않습니다.
음.
그래서 대법관을 증원시키는 이유는 우선 국민의 재판받을 권리를 정말 충실하게 보장받기 위함이고요. 두 번째는 정치권의 예속이 될까? 그러면 그렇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대법관을 추천하는 위원들이 이재명 대통령이나 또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추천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추천위원회는 거기 보시면 법무부 장관도 있, 있지만 교수협의회도 있고 지방변호사회, 변호사협회도 있고 법원행정처장도 있고 뭐 이런 등등의 사람들이 사실은 정치권과는 독립하게 추천을 하고 있는데요.
네. 음.
저희가 이번에 사법, 법원행정처를 폐지하면서 대법관 추천이라든가 또 사법행정위원회 위원장을 만드는 일에도 어, 지금 더 많은 열세 명의 위원을 위촉을 해서
네. 어. 네.
네.
정치권으로부터 완전히 독립된 그런 구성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